아, 예. 안녕하십니까. 자, 또 원전 강의를 하겠습니다. 자평진전 평주예요. 어, 근데 자평진전은 원본을 구하려고 해도 중화서국에 없어요. 그래서 어, 서라고가 평주를 한 것을 구했습니다. 그래서 심효첨 원저 서라고 평주를 구했죠. 그러니까 서라고의 잔소리가 좀 있죠. 예, 잔소리가 있습니다. 여기가 논 걸럭월겁 치운논 해서 이렇게 이제 원문이 돼 있는데, 이 원문 밑에 여기 뭐라고 써 있어요. 이게 이제 서라고 얘기인데, 이거는 빼고 그냥 여기서부터 예, 사례 명저부터 하면 서라고가 뭐라고 얘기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자, 봅시다. 논 월건 걸럭 걸럭 어, 월겁 치운논이에요. 자, 녹겁에서 운을 취하는 경우가 있는데 어떻게 되냐면, 녹겁에서 이렇게 국을 이루고 있다 라고 하면 분이배지 나누어서 짝을 이루어야 된다는 거예요. 녹겁에서 관, 뭐예요? 용관. 자, 녹겁에서는 분명히 용신은 다른 데서 찾으라고 그랬잖아요. 무서부터 어, 관, 재, 식상 이런 것서 이런 걸 찾으라고 그랬죠. 그걸 찾아서 없으면 어떡할까요? 예, 예, 뭐야, 종왕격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종왕격이 아마 저 밑에 가면 다음 강에는 있을지 모르지만 오늘은 전부 관 아니면 뭘 쓸까요? 재를 쓰는 거를 말씀드릴게요. 그런데 제가 어, 어, 한번 어, 옛날에 상담했던 걸 쭉 찾으니까 녹겁격으로 해서 도저히 뭐야 녹겁격으로 말을 하니까 안 맞아서 아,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나 그리고 찾아서 묻고 묻고 해보니까 지금 잘 나가고는 있는데 좀 다음 내년서부터는 좀 안 좋은 운이 들어왔길래 지금은 현재 잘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어 내년 대운에 좀 힘들, 힘들어지니까 조심해라 라고 뭐야, 설득적으로 얘기해 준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바로 이제 종왕격이 됐어요. 갑목일주에 인월에 태어나서 참 종왕격이 됐더라고요. 저는 신금을 쓸 줄 알았더니 관을 못 쓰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이건 관을 써요. 그러면 인성이 보호하는 것, 인성이 보호하죠. 이게 곧 인성이 보호한다는 것은 관성을 보호하는 거예요. 뭘로 써? 관성을 쓰니까 인성이 보호한다라는 것은 이게 뭐예요? 구신이 되는 거예요. 구신. 네.
보호한다. 그러면 구신이죠. 뭘 보호해요? 관성을 보호하는 거예요. 오늘 첫 번째 사례 명조가 그거예요. 그러면 뭐냐? 반긴다. 또 재성도 반긴다라고 하는 것은 이건 상신이에요. 예, 상신. 돌상자. 예, 상신이 되죠. 격국론은 이렇게 얘기를 하면 돼요. 예, 이렇게 해서 상신이 돼요. 그럼 재성도 좋다. 예, 인성이 좋다. 그런 게 아니라 사주 자체에서 구신은 인성이 되고 재성은 상신이 된다라는 거예요. 예, 물론 재성은 써요. 와도 돼요. 근데 인성이 대운으로 오면 안 되겠죠. 왜? 이미 강한데 뭐트로 인성까지 바라요. 인성이 하는 일은 관성을 보호할 뿐이다. 언제 왜 관성을 보호하냐? 첫 번째 사주가 그런데 식상운으로 들어왔을 때 인성이 보호해요. 예, 식상이, 식상이 와서 하는 일이 뭐예요? 관성을 깨거든요. 그럼 용신을 깨니까 뭘로 막아준다? 인성으로 막아주면 되잖아요. 두렵다. 그래서 관성이 합하는 것을 또 두려워하죠. 예. 만약 무토가 오늘 용신을 첫 번째 나오는데 계수가 들어와서 합하려고 그러면 안 좋죠. 그래서 또 이것도 두렵다. 칠살이 같이 상승, 같이 막 올라타서 어, 뭐 경쟁을 하는 것. 그것도 두렵다. 오직 깨끗하게 관성이 쓸, 관성만 하나 쓰면 된다. 그리고 고관무보라고 했다. 외로운 관은 어, 도움이 없으면 안 된다. 외로운 관은 무보, 예, 도움이 없으면 아, 안 좋다. 예, 고관무보도 안 좋다. 그러니까 고관무보라는 건 이렇게 구신이 없으면 안 되고 상신이 없으면 안 돼요. 예, 용신에서 격국론에서는 용신을 잡아놓고 예, 구신과 상신으로 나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상식은 벌써 이거 보세요. 상식은 불능해라, 불능위해라. 왜 해롭지 않을까요? 이렇게 인성이 보호하면 해롭지 않다. 근데 인성이 없으면 큰일 난다 아, 라는 거예요. 또 겁재나 비겁 역시 그렇게 흉하진 않다라는 거예요. 왜? 관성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라고 해서 왜 그렇게 비겁은 좋지 않아요. 그래서 인성이 구신이므로 상관은 식상은 두렵지 않다. 비겁 역시 흉하지 않다라고 하는데 관을 용신으로 하니까 그렇다고 하지만 그래도 좀 음, 비겁은 별로 안 좋죠. 인성운도 안 좋고요. 자, 보세요. 이게 김승상의 명인데 분명하게 자월에 태어난 계수일주 아니에요? 예. 여기서 벌써 보세요. 여기 인성 있고 여기 인성 있잖아요. 그럼 이거 인성이 하는 일이 뭐예요? 일주를 생하는 일일까요? 아니요. 생하지를 않고 여기서 기다리고 있다가 식상이 들어오는 운에 막아준다. 여기 식상운 들어오잖아요. 이때 막아주는 거예요. 식상운이 들어오면 막아주는 것이다. 또 천간으로 식상운 들어오면 막아준다. 예, 갑목이 왔을 때. 예, 유일하게 무토가, 아, 예를 들어서 무토만 이렇게 무토만 딱 있어서 그래요. 만약 예, 토가 있고 화만 있었어도 예, 식상운 들어오는 거 아무 관계없어요. 재성이 들어오는 건 식상이, 재성이 식상을 화해해서 관성을 도와주니까 오히려 좋은데 여기 지금 재성이 없어요. 예, 재성이 없는 바람에 인성이라도 있으니까 예, 식상이 들어와도 막아줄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하는 거예요. 자, 설화고가 제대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설화고는 월령록겁격의 무토 관성을 용신으로 한다. 통근어 술토에 좋다. 위 관으로서 뿌리가 있으니 경금은 보호하는 것이다. 이, 뭘 보호해요? 일주를 보호하는 게 아니라 역시 마찬가지예요. 예, 무토를 보호하는 거예요. 그러, 그러므로 신앙함으로 일주가 강함으로 무로 인생 힘쓸 필요 없다. 인성이 생하는 걸 힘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인성이 생하는 걸 힘쓰지 말고 일주를 생하는 걸 힘쓰지 말고 오직 뭐예요? 행운에서 식상으로서 다 오면 그것을 취해서 뭘 취한다는 거죠? 인성을 취해서 인성을 취해서 관성을 보호하는 것이다. 이거 말 잘한 거예요. 그래서 경인신묘 요때요. 결, 결수, 예, 결국 요때 임진은 뭐 할 수 없죠. 그래서 균평평 고르게 그냥 평평했다. 그리고 계사 후에 운전난방이라 재생 보세요. 재생관왕함으로 그 뜻을 안, 어, 마땅히 얻었다는 거죠. 어디에? 만년 예, 늙음악하게 운을 얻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좋습니다. 예, 해석 잘했어요. 예. 설화고의 설명에 동의한다. 아, 그러나 신앙 무로인, 이건 확실한 거예요. 인생에서 유 오직 애쓸 필요 없다. 일주를 생하기를 애쓸 필요 없고 오직 행운에서 식상운으로 들어올 경우에는 그것을 취해서 인성을 취해서 관성을 보호하는 것이다. 바로 구신 노릇을 하는 거에서 동의하다. 왜냐하면 식신이나 상관은 논리적으로 관성을 급한다. 고 하지만 바로 인성이 옆에 있어 용신을 구하는 구신이 된 것이다. 아, 이 명조를 무게중심 체형론으로 보면, 자, 수체 토화용조에서 수가 종지체의 토용신에 화목은 없어요. 사주에서. 참 화만 있었다면 좋죠. 토로 재수하고 대운에서 목화 대운을 기다린다. 역시 목화 대운으로 흘러 용이신 운이 되었다. 정확하게 목은 플러스 한신이다 라고 했어요. 임철초님의 억부론으로는 신강억론이다 라고 하면 끝나요. 신강억론이다. 네, 격을 이렇게 쭉 설명을 하는 거죠. 자, 아, 누구라고요? 김, 김승상? 네, 김승상.
예, 여기 있네요. 예, 요 사대운에 들어왔네요. 그러나 이 사대운은 또 불리하죠. 왜냐면 해수에 깨지고요. 예, 유금에 합이 되고요. 예, 이 사화는 좋은 게 없어요. 어떤 이 갑오을미 병까지는 아주 끝내주는 사주입니다. 예, 인묘도 괜찮고요. 평평했다고 했죠. 예, 사대운에는 아주 안 좋습니다. 사해충 받고요. 역극을 당하네요. 예. 자, 일 다시 일. 그 다음에 재성이, 아, 재성, 뭐야, 재성이 생하는 것을 반기는, 아, 재성이 생할 때, 그렇죠. 재성이 관성을 생할 때예요. 근데 인성을 반겨요. 이거는 벌써 두 개가 같이 끌고 오면 재극인이 되는데, 어떻게 하냐? 사이에 가운데 끼면 돼요. 관성에, 마땅히 관성의 뿌리가 딱 심어져야 돼요. 그러면 상식지, 상식으로 흘러도 서로가 뭐야, 두렵다. 어떻게 되는 게, 예, 뭐죠? 서로 끈, 쳐다보는 게. 그래서 봉제, 재성을 만나면 더욱 그, 어, 공이, 예, 확실하다. 그래서 찹쌀, 어, 어, 살이 또 끼면은 어찌, 예, 지장이 없겠는가. 장애가 된다. 단 관성을 쓰는데 살은 끼면 안 된다라는 걸 누누이 설명하시네요. 예, 그래서 자 봅시다. 예, 이지부의 명이에요. 그래서 자, 이거, 이건 여기 관성이 여기 있잖아요. 예, 정관이잖아요. 정확하게요. 근데 이 유금이, 예, 생해줘서 그래도 이건, 어, 뭐예요? 재성이 그래도 있는 게 다행이죠. 어, 그, 대, 그 대신 인성도 여기 있습니다. 근데 인성이 하는 일은 없어요. 여기서는 인성이 하는 일은 없어요. 예. 인성이 하는 일은 괜히 쓸데없이 인호 화국을 이뤄서 불만 더 뜨겁게 만드네요. 예. 대운도 아주 정확하게 이렇게 제가 찍어놨죠. 이지부. 이거 안 좋습니다. 이 진대운은 괜찮고요. 예. 화체 수금용조예요. 예. 이게 뭐, 어, 음걸럭이죠. 음걸럭. 예. 자, 설하고는 차 본편 이지부조라고 했다. 반가운 것은 사유회국이다라고 했는데 이 오화가 있어서 유금이 끌고 갈런지 모르겠어요. 재성을 끌어들여서 가까이 하면서 이생 임수 관성을 생하니, 예, 그래서 아예 하여튼 그러든 저러든 여기 임수는 사화 속에 경금이 있어서 좀 뭐 어떨지 모르지만 일단 갱이 시봉인, 이거 보세요. 인성을 또 반긴다고 했잖아요. 그러나 이런 땐 인성 반기질 않아요. 왜냐면 식상운이, 식상이라는 건 뭐예요? 토운이 들어오면 좋겠죠. 아, 나쁘죠. 그런데 토운이 들어와서 나쁘다고 한 것은 왜 그랬을까요? 여 임수 때문에 그렇지 토운이 들어와서 지지로 들어온 건 아무 관계 없어요. 이거 좋아요. 괜찮아요. 진토도. 진유합금을 해서, 어, 강한 불기운을 빼니까 좋죠. 요렇게 좋고요. 그 다음에 임계 좋고요. 예, 이 나머지가, 어, 좋은 사주가 되죠.
네, 그래서 임인 관인해서, 관인 왔다고 뭐 좋은 게 뭐 있어요? 관인한 것이. 이렇게 보세요. 이제 말하잖아요. 신축경자 재관지지로 가장 아름답다. 기해, 요 다음 걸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기해, 그 다음에 무술. 예. 기해는 오히려 아무런 방해는 되질 않는다라고 해요. 어, 인해 한몫을 하는데 글쎄요. 방해는 되질 않지만 이 기토가 뭐 그렇게 예, 나쁜 역할, 기토 탁임을 해서 좀 안 좋겠는데요. 근데 무술주, 어, 불능행 갈 수 없다라고 해요. 그, 그 이유는 무토가 임술 깨, 깨죠. 그리고 인오술 화국을 이루니까 좋지 않죠. 이른바 말해서 왜 식상, 식상이 서로 뭐예요? 어, 이건 없인 얘기를 못 자죠. 능멸한다라는 거죠. 식상이 서로 능멸하기 때문이다. 왜? 관성을 능멸하는 거예요. 이 관성을. 그래서 안 좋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천간으로 목이 뜨면은 이 무토가 들어와도 관계는 없어요. 그런데 지지로 인오술 화국을 이루기 때문에 끝난 사주죠. 예. 역시 설악어의 의견에 동의한다. 무게중심 이론은 오행체운으로도 화체 수금 용조가 되었다. 시간의 관성인 임수가 용신이고 오화가 사이에 끼인 사축 회국을 이루어 질지는 모르지만 연지의 유금의 도움이 절실한 희신이 될 것이다. 하지만 대운이 천간으로 임계 경신으로 지지론 진토와 자축운이 좋겠다. 앞으로는 신강해서 또 억론으로 잡아라 라는 거죠. 예. 자, 이지부 명예요. 뒤에나 좀 좋겠네요. 네. 그렇죠? 정확하게 찍잖아요. 진, 임계, 경신, 자축. 기해까지 괜찮네요. 그래도 여기서는 아마 무술대운 되면 예, 끝난다라는 것이죠. 자, 왕소보, 왕소사의 명예요. 이건 이렇게 놓고 보면 되겠네요. 예, 자. 자, 설악어는 차본편 왕소사조다라고 했어요. 예, 그래서 말해서 재관인 삼기격이다라고 했어요. 이 재관인 삼기격이란 뭐냐면요, 이 재성이 여기 있고요, 관성과 인성이 여기 있다라는 것이에요. 어, 있든 없든 이 경금은 쓰지 못합니다. 왜? 이 왜 수체, 예, 뭐죠? 토화용조예요. 그러면 결국은 목운이 들어왔을 때 이 경금이 막아주냐? 그럴 필요도 없어요. 목운 들어오면 이 정화가 아, 목생화, 화생토하니까 이 인수까지 필요 없습니다. 예. 여기 보세요. 이 갑은 되면, 그러나 임계는 안 좋겠죠. 예. 그러면 별로 뭐 대운도 천간으로 들어오는 대운은 뭐 별로 볼 것도 없네요. 아, 지지로 어, 들어오는 게 이게 축진도 안 좋은 사주, 안 좋죠. 왜? 수체니까요. 희귀 관인 통근호 사, 아, 관과 인이, 예, 여기에요. 예. 그래서 재성 등록어 오, 예. 재성이 편재죠. 예. 그래서 지장, 지장간투, 예. 지, 지지에서 천간으로 투출했으니 천복지지하라. 하늘에서 어, 천간으로 덮어주고 지지에서 실어준다. 만약 뭐예요? 겨우 투출한 천간으로 투출하고 부장지 지지에 만약 없었다면 큰일 나죠. 역부족귀라 귀함이 없었을 것이다. 더욱 반가운 것은 연의 인이고 시의 재다. 뭐 좋은 게 뭐 있어요? <laughs> 좋게. 양불상에 그냥 떨어졌어요. 무게상합으로 관성지정을 얻어 오히려 일주로 향하는 뜻이 있다. 마땅히 귀, 귀하게 됐으니 위 소사가 되었다라는 거죠. 이 소사란 어, 바로 어, 뭐죠? 어, 젊은 어, 왕자, 어린 왕자를 가리키는 스승이죠. 예. 반가운 것은 운이 재관으로 흘러서 인 역시, 인수 역시 아름답다 했지만 인수 경운에는 뭐 그렇게 뭐 들어와서 나쁠 거는 없어요. 왜냐하면 이 정화가 막아주니까 경, 경신이 있어도 정화가 충분히 커버가 되거든요. 그러나 오히려 이 임대운에는 정임합목을 해서 용신을 잡기 때문에, 사실은 용신이 아니라 희신이죠. 희신을 잡기 때문에 좋지 않죠. 더불어 재생, 재생이 뭐야, 생할 때는 인수가 서로 같이 있는 걸 반긴다라고 했지만 그렇지도 않아요. 예. 설하고는 대운 설명이 없다. 예. 무게중심 이론인 오행체용론을 살펴보면 수체, 토화목 용조로서 수가 종조용이므로 토화목을 다 써요. 예. 그리고 목, 목도 플러스 한신이다. 또 임철조님의 억부로는 신강억론이에요. 예. 신강억론. 왕소사를 한번 봅시다. 왕씨도 많네요. 예, 말년이 좋구만요. 예. 그리고 요 인, 인묘진, 인묘는 좋고요. 이거 보세요. 임수 안 좋고요. 계수 안 좋잖아요. 진토도 안 좋고요. 자, 사화 또 들어와서 뭐 그렇게 충은 안 하네요. 그래도 이 이운은 좋습니다. 지금 신대운에 들어와 있는데 이건 나쁘지는 않아요. 아유, 꼭 나쁘다고는 볼 수 없어요. 예, 저 정화가 막고 있기 때문에. 예. 자, 그래서 어, 오늘 책 강의는 마치고요. 제가 감정한 사주를 한번 볼게요. 이 녹곡객이 종왕격이 됐어요. 어.
자, 좀 큰 글씨로 쓸게요. 갑인, 병인, 갑신, 예, 병인. 이 사주 보세요. 대운은 여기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돼요. 지금 여기에 와 있습니다. 마지막 걸려 있어요. 예, 올해 예, 뭐죠? 신축년이고요. 작년이 경자년이죠. 예, 작년에 왔던 사람이에요. 예, 안 좋죠. 분위기가 영 안 좋죠. 예, 기해. 이렇게 해서 세운이 안 좋게 되니까 세운에서 이 신금을 저는 그래서 이 녹겁격에 이 금을 쓰는 줄 알고서 자꾸만 물어봤어요. 자꾸만 물어보고 이 무진대운이 어쨌냐 물어보고요. 그래서 자꾸 보니까 예, 뭐죠? 어, 중학교까지는 했지만 고등학교, 대학교를 나오지를 않았더라고요. 아, 그랬는데 이렇게 경, 뭐예요? 어, 이 운은 기토나 어, 경금 이런 거는 그렇게 들어와서 나쁜 짓은 안 해요. 평운이에요. 오화운에 지금 현재까지 좋은데 내년 이 신미대운이 되면 안 좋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이 사람을 어떻게 설명을 해줘야 될지를 참 난감하더라고요. 아직은 그래도 세운에서 지금 힘들어 하는데, 아, 그래서 세운에서 좀 힘들다 힘들다 하고 내년 대운이 이렇게 되니까 마흔아홉이 되니까 신미대운에 이 미토는 관계없어요. 네, 괜찮아요. 그래서 이걸 참 어떻게 설명을 할까. 신대운이면 저 병화를 뭐 어떻게든지 한번 잡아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좀 그렇고, 그 다음 내년이 임인년이에요. 예, 그렇죠. 세운을 본다면 또 안 좋죠. 예. 그래서 좀 헷갈리는 사주였는데 지금 기해, 경자, 신축에 별로 안 좋았대요. 그러나 어, 사, 오 대운에는 그래도 괜찮았다는 거예요. 그럭저럭 괜찮아졌는데 세운에서 안 좋으니까 아, 좀 힘들다 힘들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더 힘든 때가 올 것인데 어떻게 할 거냐, 대비를 하셔야 되, 되지 않냐. 그래서 지금 마흔여덟인데 내년이면 마흔아홉으로 넘어가죠. 네, 그래서 좀 대비를 하시라 라고 했어요. 네, 잠깐 이분이 식당을 하셔요. 식당을 하시는데 어디 가서 솔직한 얘기로 직장 생활을 못 하시잖아요. 아, 식당을 해도 부인이 전부 다 많이 예, 하지 자기는 그냥 서포트 정도는 한대요, 사실은. 그래서 그러면 어, 부인 앞으로 바꾸는 게 어떨까, 납세번호를 그동안 좀 해왔으니까.
그러면 되겠습니까? 라고 해서, 아, 그러면 부인 앞으로 좀 바꿔보시라고. 사실은 제가 부인 사주도 있어요. 예, 그래서, 어, 부인 사주가 오히려, 어, 괜찮길래 부인 사주로 다 바꾸는 게 좋겠다라고 했습니다. 부인 대신 바꾸는 게 괜찮겠다라고 했어요. 그건 내일, 어, 다음 강의에, 예, 그러니까 모레 강의에서 제가 부인 사주를, 어, 배드릴게요. 예, 부인 사주를 배드릴게요. 그럼 확실히 부인 납세번호를 바꾸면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예, 오늘 강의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